안녕하세요. 고객님의 부동산에 힐링을 더해드리는 힐링부동산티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전 서구 둔산동 이천십칠 준공 상가주택입니다. 토지 이백이십오 점 이 제곱미터 육십팔 점 일 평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 팔 미터 도로 접한 대지, 건물 사백이십사 점 오 제곱미터 백이십팔 점 사 평으로 세대의 주차 공간이 설치된 사 층 규모의 상가주택입니다. 전세대 풀옵션 완비로 임대 경쟁력이 우수한 상가주택, 임대 수요가 풍부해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상가주택, 둔산 신도시에 위한 준신축으로 꾸준한 지가 상승을 보이는 상가주택, 동급 대비 저렴한 급매가로 가격 메리트가 우수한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그럼 대전 서구 둔산동 이천십칠 준공 상가주택의 지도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색 원으로 표시된 지역이 해당 매물의 위치입니다. 대전 신도시 둔산동 중 문정초등학교가 있는 라인으로 각종 편의시설이 잘 형성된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 관공서 오피스로의 접근성이 좋아 직장인 임대수요가 풍부하며 대전 중심지 및 대단지 아파트 인접으로 꾸준한 지가 상승을 보이고 있는 지역의 매물입니다. 대전 서구 둔산동 이천십칠 준공 상가주택은 세이브존 남선공원 먹자골목, 유등천 등 각종 편의시설이 잘 형성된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각종 관공서 오피스로의 접근성도 좋아 직장인들의 임대수요가 끊이지 않으며 이를 바탕으로 적은 공실률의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또 대전 중심지 위치 및 대단지 아파트 인접지로 꾸준한 지가 상승을 보이고 있어 추후 재매매 및 환금성에도 매우 유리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둔산동 상가주택의 세대 구성은 원룸 열아홉 세대, 상가 일 세대로 총 스무 세대로 구성되었으며 층별로는 일 층 상가 일 세대 원룸 일 세대, 이 층 원룸 여섯 세대, 삼 층 원룸 여섯 세대, 사 층 원룸 여섯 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전세대 분리형 구조의 최신 풀옵션을 갖추고 있는 준신축으로 주변 구호 건물 대비 임대 경쟁력이 매우 우수한 상가주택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전 서구 둔산동 이천십칠 준공 상가주택의 요약 정보입니다. 현재 임대완료 기준 매매가는 십일억으로 대출 삼억 이천 보증금 오억 사천이백 총월세 삼백팔십일만 원이며 실투자금 이억 삼천팔백으로 월순수익 이백이십일만 원, 연수익률 십일 점 일 퍼센트의 수익 창출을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추가 정보 및 문의사항은 힐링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